네, 안녕하십니까, 하루입니다. 아, 자, 오늘은 조금 다른 음, 화면을 지금 보여드리는데요. 오늘은 엠씨스캔이라고 하는 아, 프로그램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 프로그램으로 무엇을 할 것이냐 하면 음, 좀비 피그맨을 특정한 음, 캐릭터로 바꿔보는 것을 어, 해볼게요. 지금 오늘도 제가 작업을 지금 하고 있었는데 이 좀비 피그맨입니다. 어, 보시면 여기 글자가 좀비 피그맨이라고 적혀 있을 겁니다. 이 글자가 좀비 피그맨인데 이 피그맨을 요 보시면 <clears throat> 요게 어, 운전기사예요. 어, 운전기사를 좀비 피그맨으로 바꾸는 걸 하다가 말았어요. 먼저 여기 보시면 어, perspective라고 있고 텍스처라는 게 있습니다. 오른쪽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 거의 다 해놨는데 이거는 왼쪽 마우스를 하면 이렇게 움직이고 오른쪽 마우스를 하게 되면 이렇게 크기를 늘릴 수 있어요. 만약 휠로도 가능하고요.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작업을 하면 되는데 옮겨 붙이기만 하면 돼요. 여기 있는 거를 거의 다 옮겨 붙였거든요. 거의 다 옮겨 붙였어요. 여기 옮겨 다 붙였죠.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일반으로 쓰고 있는 우리가 스킨으로 엎을 수 있는, 스킨을 잡아당기면 스킨으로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 것이었고, 여기는 좀비 피그맨, 좀비 피그맨이라고 해서 그거를 그 값들을 옮겨 붙인 놓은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런 부분이 좀 안 된 부분이 몇 개 있어요. 좀 위쪽 부분하고 밑에 부분하고 여기 보이죠? 이쪽 부분하고 밑에 부분하고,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거의 다 됐는데 몇 개 부분은 지금 안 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저희들이 당겨 가지고 다시 이걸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요 보시면 <clears throat> 요, 요 부분을 지금 새로 이렇게 지우개로 어, 지워보도록 할게요. 한 개짜리네. 요렇게 드래그를 하게 되면 예, 지우게 되는 거죠. 자, 이 길을 어떻게 하느냐? <clears throat> 자, 예시를 한번 보면 여기 있는 부분을 카피해 가지고 오면 돼요. 어, 예. 카피해 가지고 오면 되는데 어떻게 카피냐면 오른쪽 위쪽에 스탬프라고 한 거 있어요. 위에 라인에 보면 스탬프라고 있는데 이 스탬프를 찍고 브러쉬를 어느 정도 넓은 브러쉬 여섯 칸이나 네 칸 되는 거, 어? 그리고 이렇게 Shift 키를 누르고 이렇게 갖다 대면 여기에 지금 네모난 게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럼 보통 저는 이렇게 세 칸이나 놓게 되는 거를 하든지 아니면 네 칸 이렇게 하면 두 번 정도만 찍으면 요거 그대로 옮겨올 수 있거든요. 이런 네온 버튼한 거는. 그래 이런 부분을 어, 당겨 와 가지고 사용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좀비 피그맨도 그런 식으로 해서 당겨 왔거든요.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Shift 키를 누르고 마우스를 갖다 대면, 근데 여기 Shift 키 누를 때 스탬프, 여기라고 하는 스탬프 요거를 찍고 난 다음에 브러쉬 선택하고 Shift를 왼쪽 Shift 키를 누르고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면 이런 식으로 보여요. 그럼 여기를 왼쪽 클릭으로 클릭을 하면 이 부분이 카피가 된 겁니다. 보시죠? 이렇게 카피가 된 거죠. 예, 카피가 됐어요. 카피가 된 거를 우리가 원하고, 원하고자 하는 곳에 이렇게 왼쪽 클릭해서 붙이기 하면 이렇게 카피가 되는 겁니다. 예, 어이구. 예, 카피가 되는 겁니다. 카피 됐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개 한 개씩 붙여서 해 놓으면 저희들이 원하는, 우리들이 원하는 그런 일반 스킨, 일반 알렉스라든지 그렇게 된 스킨들을 좀비 피그맨으로 해서 옮겨 담을 수가 있는 겁니다. 요게 적용시켜 놓은 게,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요 모양하고 요 모양하고 잘 보세요. 이렇게 생기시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생겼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긴 것을, 자, 일단은 제가 <clears throat> 마인크래프트를 열어보겠습니다. 어, resource pack에다가 적용을, 좀비 피그맨을 적용을 시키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자, 요걸 저장을 해볼게요. 일단 저장됐습니다. 저장된 거를, 자, 여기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옮겨와야 되니까 어, 좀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걸 스킨, 샘플, apartment, 여기 좀비 피그맨이었고요. 우리 데이터 있는 방에다가 persistence, 어, 마인크래프트, 어, 그리고 saves 반환에, 어, 반환에 이쪽 안에다가 음, 여기에 픽처, 어, 그리고 좀비 피그맨이라고 있네요. 여기다가 카피를 해가지고 어, 덮으시겠습니다. 자, 마인크래프트를 열어가지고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마인크래프트를 열어서 확인하러 확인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감기 걸려가지고 하, 목이 상당히 좀 안 좋습니다. 자, 자, 아까 요 그림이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그림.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요 그림이었어요. 자, 요 그림이었는데 마인크래프트 상에서 이렇게 당겨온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요거 그림이 있거든요. 여기 자, 열렸죠. 자, 여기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clears throat> 자, 경비 아저씨, 네, 버스 기사 아저씨라고 통칭을 해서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해 놓을 수, 만들 수 있는 게, 예, 아까 말씀드렸던 엠씨스킨에서 작업을 해 놓은 겁니다. 예, 오늘은 엠씨스킨으로 일반 알렉스 스킨을 이용해서 어, 좀비 피그맨을 바꾸는 거, 바꿔가지고 일반 캐릭터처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돼가지고 제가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더, 음, 재밌는 걸로 해서 제가 설명을 엠씨스킨을 이용해서 어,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이바이.